오늘인 26일 충남 서천군 서천읍 행정복지센터 직원 7명이 무더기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26일 서천군은 코로나19 사태 관련 긴급 기자회견을 갖고 이날 발생한 8명의 서천군 확진자 중 7명이 서천읍 행정복지센터 직원들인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25일 발생한 서천 140번의 가족이 서천읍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함에 따라 실시한 선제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 직원 7명은 모두 무증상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전원 백신 접종을 완료했지만 돌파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천읍 행정복지센터는 오는 28일까지 3일간 업무를 중단하고 보건소도 진료와 예방접종, 민원 업무를 잠정 중단합니다. 서천군은 소속 800여 명의 전 직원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오는 29일 2차로 전수검사를 실시합니다. 서천읍 행정복지센터 폐쇄에 따른 민원 업무는 서천군청 민원실과 인근 마서면, 종천면 행정복지센터에서 분담할 예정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안전과 불안감 해소를 위해서 지역 감염 상황에 대해서 투명하게 공개할 것임을 약속드리고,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국민 한 분 한 분의 동참과 실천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편 이들 직원 7명 외에도 26일 확진된 서천 142번 확진자는 타 지역에 거주하는 지인이 확진 판정을 받아 실시한 자발적 검사에서 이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천군의 26일 오전 기준 확진자는 이들 모두를 포함해 모두 149명입니다.